우리 저번 주에는 사울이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블레셋과 큰 전투가 벌어지는 그 상황을 계속 살펴보았죠. 블레셋은 병과 마병과 수많은 보병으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자 했습니다. 실제로 공격하려고 했습니다. 나아왔죠. 진영을 펼쳤습니다. 그에 비해 이스라엘 군대는 너무나 변변찮았습니다. 사울의 군대는 어, 무기조차 좀 제대로 된 게 없었죠. 백성들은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약속한 시간이 지나도 오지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울이 무엇을 했죠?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번제를 드리고 사무엘이 도착하니 사무엘이 왕께서 지금 무엇을 했습니까? 라고 묻죠. 그래서 사무엘에게 왕은 은혜를 제가 구하지 못해서, 하나님께 구하지 못해서 부득이하게 번제를 드렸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번제를 드린 거죠. 사무엘은 그런 사울의 행동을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라고 혼을 냈습니다. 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은 사실 잘못된 것이 아니었지만 그는 은혜를 구하면서 그 은혜를 구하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해야 했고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계명을 지켰어야만 했죠. 그는 은혜, 은혜를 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구한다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눈앞에 보이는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생기는 두려움과 걱정과 조급함과 불안함을 이겨내지 못하고 번제를 스스로 드려버리는 잘못을 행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의 문제 해결을 놓고 구원을 놓고 기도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구원을 베푸셨다라는 것을, 너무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고, 그리고 동시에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라는 것을 어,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은혜를 구하는 가운데 계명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가장 기본적인 계명을 지키며 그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얼마나 구하셨는지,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얼마나 바라보셨는지 잠깐이지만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놓치셨다면 오히려 더 다니엘 기도회를 사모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어찌되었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어, 정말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찾아야만 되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바라보지 못하면 너무나 괴로운 인생이 될 수밖에 없죠.